서해 최북단 백령도는 배를 타고 네 시간 이상 들어가야 합니다. 그나마도 사흘 중 하루는 결항이라 주민들은 큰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대책을 찾는 전문가 토론회에서 결항률을 낮추고 백령공항 건설을 서둘러야 한다는 주문이 나왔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에서 뱃길을 따라 이백이십이 킬로미터를 달려야 도달하는 서해 최북단 섬 백령도. 육지와 연결되는 유일한 수단은 여객선과 화물선입니다. 두문진과 사곳해변, 콩돌해안 등 천혜의 관광자원이 입소문을 타면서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이백이십삼만 명이던 여객 이용객은 이천십구 년에 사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십사 년 만에 오십오 퍼센트가 증가한 건데 연평균 사 점 삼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육천육백여 대였던 차량 운송도 오 년 만에 팔천사백십이 대로 껑충 뛰었습니다. 문제는 결항률입니다. 백령도에서 인천으로 가는 여객선 운항률은 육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삼십오 퍼센트가 결항한다는 뜻입니다. 흑산도와 제주도의 운항률은 팔십 퍼센트를 훌쩍 넘습니다. 백 킬로미터 이상 항로 중 백령도의 결항률이 가장 높은 겁니다. 특히 현재 운항 중인 이천 톤급 대형 여객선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면 선령 규제로 운항이 중단됩니다. 여객선 규모를 키우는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천 톤급이라든지 만 오천 톤급 내지는 뭐 이만 칠천은 좀 크지만은 만 삼천 톤급 이런 선박들을 이용해서 백령도로 갈 수 있는 그런 대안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백령공항 건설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백령공항은 지난 이천십육 년 제오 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확정 고시되면서 본격화됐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기재부 국가재정평가위원회에서 두 번이나 예타 선정이 불발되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오는 칠월에는 반드시 예타 대상에 선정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셉니다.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고 정부의 이상으로 내빈 소개 마치고 이번 토론회를.
아, 다른 지역과 형평성 문제로 많이 아, 얘기를 하면서 좀 거부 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백령공항 같은 경우는 아, 우리 서해 오도 주민들의 그런 획기적인 교통 개선뿐만 아니라 아, 군부대와 같이 쓸 수 있는 공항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다른 지역과의 형평성에 대한 문제는 아, 군부대에 대한 필수 시설이기 때문에.
옹진군 의회도 백령공항 예타 선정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군의회는 서해오도는 안보와 군사적 요충지로 천안함 사건과 연평도 포격 등 고통의 지역으로 기억되고 있다며 희생을 감내한 주민들은 교통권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중앙정부는 백령공항 건설을 예타 사업으로 선정하고 서해오도 주민들의 교통권을 보장하라고 주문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형구입니다.